우리 아이를 한국 학교 보내듯이 우리 아이를 집에서 미국 학교 보내실 수 있습니다. 방법이 바뀌지 않으면 결과는 당연히 바뀌지 않을 겁니다. 지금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달라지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다른 방법으로 내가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시고 맞네, 제대로 된 게 여기 있었네 하신다면 그 방법대로 실천을 해주셔야 우리가 영어를 배우고자 하는 본래 목적, 자유로운 의사소통을 통해서 세계에 열려있는 지식을 습득한다. 바로 그거. 그걸 해내고자 하신다면 집에서 시켜보시기 바랍니다. 집에서 보내는 진짜 유학, 유즈스쿨은 바꿀 수 있거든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유즈 멘토 김현우입니다. 아, 오늘 이야기는요, 대체 우리가 영어를 왜 배우지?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좀 생각해 보려고 해요. 우리가 영어를 왜 배웠더라? 전 그냥 맨 처음에 생각이 나는 거는 영어가 과목이어서 배웠다. 영어로 점수를 받아야 돼서 내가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를 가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배웠다. 이런 세대가 있을 거고요. 어, 영어를, 영어가 우리나라에 막 보급이 되고 많은 사람들이 영어를 하기 시작하면서 와, 영어 하는 사람 멋있어. 속칭 옛날에 인텔리, 영어 잘하는 사람 보고 이런 말 많이 했습니다. 유학 갔다 온 사람들 보면서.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그 사람들처럼 멋있어 보이려고 영어를 배우는 건 아니잖아요. 근데 영어를 하려고 하는 궁극적인 목적을 딱 생각을 해보면 영어로 자유롭게 의사소통하는 거. 우리가 한국어로 자유롭게 사람들하고 수다도 떨고 뭐 영화 본 이야기도 나누고 비즈니스도 하고 하는 것처럼 영어로 자유롭게 의사소통을 하려고 배우는 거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영어를 통해서 대체 어떤 걸 하고 있었나? 영어를 대체 왜 배우나? 나의 영어의 니즈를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행을 가서 원어민들이랑 자유롭게 아, 내가 커피도 시켜 먹고 칵테일도 한잔 시켜 먹고 이런 로망도 다들 있으실 거고요. 영어를 통해서 정말 바이어들과 비즈니스를 하고 이런 로망들도 다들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우리 아이도 그렇게 됐으면 좋겠다. 영어에 대해서 전혀 거리낌 없이 자유롭게 free talking하는 그런 걸 상상을 하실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미국 여행을 갔는데 영어를 잘하는 원어민을 보고 저 사람 똑똑하다, 굉장히 지혜롭다 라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아이러니하네요. 생각해보니까 영어를 잘하는 걸 되게 멋있어 보였는데 영어를 잘하는 미국인을 보고 우리가 똑똑하다고 생각하진 않고 한국 사람인데 한국말을 되게 잘하는 사람 보면서 저 사람이 똑똑하다라고 생각하지 않죠. 언어는 다른 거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유학을 대체 왜 가나요?
영어 배우려고 가요? 영어가 목적인가요? 아니잖아요. 유학을 가는 건요, 대학교 유학이 됐든 대학원 유학이 됐든 문화와 지식을 습득을 하려고 가는 거예요. 그러면 영어는 그 습득을 위한 도구가 되어야 돼요. 그런데 그 영어가 어려워서 절절 매고 있으면 유학의 본래 목적이 상실이 되거나 주객이 전도가 되는 현상이 발생을 하는 거죠. 실제 우리 부모의 바람은 영어를 자유롭게 구사해서 가서 제대로 공부해왔으면 좋겠다, 그 마음이거든요. 근데 우리가 왜 처음에 영어를, 영어를 잘하는 사람 보고 멋있다, 정말 우리가 어렵게 먹고 살던 시절에 유학 갔다 온 사람을 보면서 인텔리라고 말했던 건 뭐냐면, 그 사람들이 영어를 통해서 전 세계의 지식을 배워서 한국으로 가지고 와서 또 가르치잖아요. 그게 멋있다고 한 거거든요. 여기서 정말 피할 수 없는 사실, 영어가 멋있다는 게 아니라 전 세계의 지식의 구십 퍼센트는 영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에스씨아이급 논문, 수많은 학술지 이런 것들은 다 영어로 발표가 돼요. 한국어로는 번역이 되는 건 아주 극히 일부라고 해요. 와, 그러면은 우리 아이가 이런 수많은 지식을 습득을 해서 가능성을 넓히려면 영어가 일단 돼야 되겠구나. 그래서 영어 교육의 목적은 저는 정말 순수하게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 이런 가능성을 열어두고자 하는 것, 보다 더 넓은 세상을 아이한테 보여주게끔 하는 것, 이렇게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의 예를 들어볼까요? 대한민국 사람이라고 하면은 누구나 깔려있는 어플. 네, 맞습니다. 우리 깨똑 소리 나죠. 이거를 개발하고 이 창시자인 이 의장이 한국에서 하고 있다가, 한국에서 뭐 게임도 개발하고 하고 있다가 미국에 가서 깜짝 놀랍니다. 아이폰과 메신저, 다른 세상을 이미 거기서 경험을 한 거예요. 근데 그 지식은 다 영어로 되어 있죠. 미국에 가서야 느낄 수 있는 그런 새로운 시장이었잖아요. 그걸 가지고 한국에 와서 이 기술을 통해서 새로운 시장을 한국에 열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 사람 중에 이 어플을 쓰지 않는 사람은 아마 거의 없을 거예요. 또 하나 예를 들어 볼까요? 어, 저도 주식도 하고 투자도 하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주식도 있지만 요즘에 해외 주식에 관심 많으신 분들 되게 많으실 거예요. 근데 그거는 투자를 하려면 정보가 있어야 되잖아요. 뭐 주식이 됐든 코인이 됐든. 이 정보가 있어야 되는데 그건 다 영어로 되어 있어요. 누군가는 이 지식을 번역을 해줘야만이 우리가 또 습득을 하잖아요. 아, 돈을 벌려고 해도 다른 세상이 열려 있는데 내가 이거를 하려면은 영어가 필요하구나.
또 하나 예를 들어 볼까요? 실생활에 배우, 정말 우리가 너무 유명한 여배우님, 대한민국 사람이 너무나 좋아하는 그 여배우분께서는 전 세계에 있는 책을 읽는 걸 굉장히 즐겨하신대요. 근데 생각보다 우리나라에 정말 수많은 번역가분들께서 번역을 하고 계시지만 우리나라 말로 번역이 되지 않는 책들이 너무나 많아요. 근데 그분은 굳이 미국에 있는 책을 갖다가 한국에 와서 그거를 사설 번역가한테 맡겨가지고 번역된 책을 읽으신대요. 그런데 이런 열려있는 지식의 글로벌 창구에 내가 우리 아이가 이걸 배우려고 하면 어떻게 보면 정말 대학교에서 수많은 학자들, 석박사님들이 영어 원서를 공부하는 것처럼 여기에 거리낌 없이 우리 아이가 영어를 자연스럽게 구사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유학도 마찬가지. 자, 궁극적으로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해서 영어를 통해서 그 지식을 습득하는데 구애받지 않기 위해서 영어를 배운다고 한다면 유학을 가는 목적을 다시 한번 생각을 해야 됩니다. 영어를 배우러 가는 게 아니에요. 영어가 자유로운 상태에서 보다 넓은 지식의 바다에 흠뻑 젖어서 그걸 습득해 오기 위해서, 그래서 유학을 가는 겁니다. 그럼 유학을 간 친구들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딱 두 부류로 나뉠 것 같아요. 일단 영어가 돼서 바로 그 나이에 맞는, 그 연령에 맞는 그 코스를 그대로 밟아나가서 지식을 습득하는 친구. 어, 일단 당장 영어가 안 들려요. 수업의 절반도 못 알아듣겠어요. 절반이 뭐야? 어, 가서 얼버버버 얼어 있어요. 준비가 안 된 친구죠. 그러면 그 친구는 language school에 가서 다시 한번 착착착착 밟고 올라와야 돼요. 근데 그 환경은 어떤가요? 영어가 되지 않으면 내가 원하는 물 한 잔 얻어먹지 못해요. 물 없으면 사람 죽죠. 그럼 그 자리는 서바이벌이 되는 거예요. 살기 위해서 영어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 환경에 자연스럽게 노출이 되죠. 그럼 그 친구도 어느 순간에는 그걸 따라잡아서 자기한테 맞는 그레이드로 들어가서 또 지식의 습득, 유학을 가는 본래의 목적을 달성하는 길을 걷게 될 겁니다. 자, 그렇게 되는 이 두 가지의 사례를 들어봤는데요. 유즈스쿨이 딱 그래요. 처음에 유즈스쿨을 접해서 들어온 학생들 중에 영어가 들리는 학생은 우리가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올라가듯이 유즈스쿨의 미국 학교의 일, 이, 삼 학년을 그대로 들으면 돼요. 하지만 대부분의 학생들이 영어가 안 들리기 때문에 아마 language school에 해당하는 이 과정부터 듣게 될 겁니다. 그 과정이 고스란히 담겨져 있어요. 왜? 유즈스쿨은 미국 학생들이 모국어인 영어를 배우기 위해서 만들어진 미국 교과서기 때문에. 아, 이게 다르구나. 한국에서 집에서 미국에 유학 가서 가야 되는 이 과정을 고스란히 집에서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미국 과정 그대로 언어도 받아들이고 지식도 받아들이고, 그리고 이게 들리게 되면 지식을 배우면서 영어는 덤으로 따라오고.
근데 그 과정 중에 전반에 걸쳐 있는 게 뭐다? 이 전체의 영어의 환경에 노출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정말 신기하죠? 방법 하나 바꿨을 뿐인데 집에서 거의 유학 간 것처럼 영어를 배우고자 하는 본래 목적을 달성하는 것처럼 이게 된다는 게 저는 가장 놀라웠습니다. 와, 내가 영어를 배우는 목적이 어떤 게 됐든 간에 정말 내가 다른 삶을 살고자 한다면, 우리 아이는 다른 삶을 지어주고 싶다고 한다면 방법 한번 바꿔봐야겠구나. 혹시 이런 생각 들진 않으신가요? 그런데 또 중요한 게 여기 있어요. 유즈스쿨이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했던 것 중에 하나가 일단 컨텐츠가 중요해야 되고요. 그거를 가르치는 사람이 중요하더라고요. 이 두 가지, 교과서와 가르치는 사람. 지금부터는 그 말씀을 드릴게요. 어, 미국 교과서는 굉장히 체계적이더라고요. 우리나라도 물론 굉장히 체계적인 방법으로 지식 습득의 장을 학년별로 열어놨습니다. 하지만 미국은요, 저명한 교육공학자들이 나이별로 습득해야 되는 것들을 다 분류를 해요. 그리고 그 지식을 수용할 수 있는 인프라들을 다 만들어요. 왜냐하면 일 학년은 일 학년에 맞게끔, 사 학년은 사 학년에 맞게끔 인지 능력이 저마다 다르잖아요. 이거에 맞게끔 차근차근 올라가게 체계적으로 이 배경 지식들을 습득할 수 있는, 그리고 그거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사고가 확장되는 그런 설계가 이루어지게끔 만들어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요즘에 뭐 항간에 들리는 말을 들어보면 미국 교과서를 수입해다가 십만 부가 팔렸다더라. 그거를 가지고 어디서 수업해 준다더라. 그거 가지고 인강을 해준다더라. 그걸 가지고 해주는 원어민이 있다더라. 이래서 이런 것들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와, 미국 교과서의 그 체계를 인정해 주시는 분들인 것 같아요. 그런데 과연 그 교과서로 목적을 달성을 하려고 한다면, 일단 교과서라는 개념 자체가 그거잖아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시기에 요것만큼은 체득을 해야 된다. 이거에 대한 목표 달성을 할 수 위한 어떻게 보면 최소한의 교재가 되는 거잖아요. 교재는 목표 달성의 의미가 있는 건데, 이거를 가르치는 사람도 우리가 한번 꼼꼼히 따져봐야 되지 않을까요? 과연 그러면 이 교과서 가르칠 수 있는 자격은 누구한테 있는 것인가? 한국 선생님? 한국어를 모국어로, 모국어로 하고 있는 영어를 공부한 선생님 가능할까요? 아니면 영어를 모국어로 하고 있는 그냥 원어민, 그냥 영어를 사용하는 사람? 어떤 사람이 과연 가르칠 수가 있을까요? 유즈스쿨은요, 이 영어를 가르치는 미국 학생들을 가르치기 위한 그런 영어잖아요. 아무나 가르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정말 어 뭐 language art가 됐든 수학이 됐든 과학이 됐든 사회가 됐든 그 과목을 전공한 사람들, 그 과목을 전공한 사람들이 체계적인 방법으로 가르치는 거예요. 우리가 수학 선생님한테는 수학을 배워야지 수학 선생님한테 영어 안 배우잖아요. 똑같아요. 유즈스쿨에는 수학 전문 선생님, 과학 전문 선생님, 영어를 모국어로 하고 있고 그 과목을 전공한 선생님들이 그 과목을 가르칩니다. 이분들한테 자격이 되느냐라는 거를 되물으신 분들은 아마 안 계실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진짜 미국 학교구나. 우리가 중고등학교에서 영어 전공 선생님이 영어를 가르치고 수학 선생님이 수학을 가르친 거랑 똑같은 거구나. 그게 유즈스쿨 안에 그대로 열려 있더라고요. 아마 이런 동일한 방법으로 영어를 가르칠 수 있는 방법, 영어 교과서를 가르칠 수 있는 커리큘럼은 대한민국 어디를 뒤져보셔도 찾아보기가 너무 힘드실 겁니다. 쉬운 방법이 바로 여기 있었는데, 그 방법이 제대로 된 게 이미 있었는데 우리는 그동안 몰라서 못했던 거예요. 자, 영어 교과서를 가지고 가르치는 것까지 좋아요. 근데 단순히 그거를 독해책으로 가르치겠습니까? 그냥 단순히 해독해내는 걸로만 가르치실 거예요? 거기 안에는 수많은 열려있는 지식들을 고스란히 가르, 받아들이게끔 하려면 제대로 된 교과서를 제대로 된 전공자 선생님이 가르쳐 주셔야 의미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우리 아이를 한국 학교 보내듯이 우리 아이를 집에서 미국 학교 보내실 수 있습니다. 방법이 바뀌지 않으면 결과는 당연히 바뀌지 않을 겁니다. 지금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달라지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다른 방법으로 내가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시고 맞네, 제대로 된 게 여기 있었네 하신다면 그 방법대로 실천을 해주셔야 우리가 영어를 배우고자 하는 본래 목적, 자유로운 의사소통을 통해서 세계에 열려있는 지식을 습득한다. 바로 그거. 그걸 해내고자 하신다면 집에서 시켜보시기 바랍니다. 집에서 보내는 진짜 유학, 유즈스쿨은 바꿀 수 있거든요. 그걸 하실 수 있거든요. 자, 다시 한번 질문 드리겠습니다. 유학 왜 보내세요? 그거에 대한 답을 스스로 하셨다면 이제 다른 방법으로 실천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유즈스쿨 안에는 진짜 여러분이 생각하는 방법들이 이미 다 마련이 되어 있어요. 이제는 그 달라진 환경에서 제대로 된 영어, 영어 배우는 목적을 달성할 수 있는 영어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